안녕하세요. 산성규산 소독끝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딸기입니다. 딸기 영상은 오랜만에 올립니다. 그동안 더 정확한 사용 방법을 연구했습니다. 2년에 걸쳐 평가해주신 거창의 이영돈 사장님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. 더욱이 출시 예정인 흡수대장의 사용 방법까지 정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질병 없고 건강한 모종, 흰가루, 탄저 없이 더 크고 더 단단하고 더 맛있는 딸기 한 번에 해결하세요. 산성규산은 경도 향상, 대과 형성, 당도 증진을, 소독끝장은 질병 제어, 뿌리 활착을, 흡수대장은 비료의 활용도를, 저희 제품은 보다 고품질 딸기 생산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돈값 하는 비료, 1을 투자하면 10을 주는 비료, 그 효과를 직접 확인하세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지금 사장님께서 올해가 이제 2년째, 횟수로는 2년째고 이제 1년 반 이상 저희 산성규산 소독끝장 이용해가지고 예, 딸기 재배를 하셨지 않습니까?
네.
예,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셨는지 하고 그 결과가 어떤지 한번 말씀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고슬 재배니까 A통, B통 양액 재배 그 BVB 처방을 할 때에 A통에 무조건 저는 산성규산을 한 병을 투입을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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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기본으로 한 병 산성 들어가고요.
기본으로 한 병을 넣고 그리고 요 본포가 7월 15일 직삽을 한 그 딸기 묘입니다.
네. 네.
그러고 난 다음에 8월, 9월, 10월 그 고 온도를 지켜낸 거는 소독끝장, 산성규산 1000대 1 해서 조류관주를 일주일에 한 번씩 했고요.
네. 네. 네.
그리고 경과를 보면은 여기가 6,600포기 정도가 들어갔는데 고온으로 인한 피해는 거의 한 5포기, 많게는 10포기 내외로 죽지 않았습니다.
네. 아, 그 정도면 거의 없는 거네요.
네, 거의 없는 거죠. 그리고 일률적으로 키가 자라고, 그리고 그 원래 같은 경우는 비료 속속 촉진제들 B통에 A통, B통에 양이 달리 B통에 200에서 300cc씩 투하를 실험 재배를 했는데 그 결과는 지금 딸기 상태를 보면은 소재도 유지를 하고 딸기도 1번가 2번가까지 왕턱, 그리고 지금 다른 온 게 한 12개에서 14개 정도 나고 있습니다.
네네. 네. 예, 예. 네. 네. 네.
그걸 다 턱으로 키울 수 있는, 예, 수량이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경도 면에서도 상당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 이시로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은 1.3 정도의 경도
아, 네네.
0.9 정도로 주더라도 유지를 한다는 거. 원래 실험을 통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.
네.
그 맛도 상당히 좋고, 그 딸기 따보면은 꼭지라든지 줄기라든지 산성규산이 들어감으로 해서 상당히 튼튼합니다.
아,
그게 결과물로서 딸기에 전달되는 느낌이 있고, 그 뭐 보시다시피 딸기가 원래 같은 경우는 뭐 이 정도로 농사를 지을 수 있나 싶으로 골고루 잘 된 어떤 그런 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
예. 예, 그죠. 지금 23년이 윤달도 끼고 그래가지고 날이 안 좋아서 대부분 작물들이 상태가 안 좋죠.
네, 네,
예, 아유, 사장님 바쁘신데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